네, 망친 음식 아니고요. 군함 초밥이랑 덮밥 같은 겁니다. 여튼 이자카야 창업 준비 십일 일차. 어젯밤에 연어 해동을 못해서 오늘은 바다의 삼 대 진미라는 이 아기간으로 군함 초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포장지를 뜯어보면 이렇게 소시지처럼 생겼고요. 프라이팬에 쭈유랑 미림, 마늘 넣어서 잘 볶아줬습니다.
수분기가 거의 없을 때까지 구워주고요.
밥에 쌀식초, 스테비아, 소금 넣고 밥도 잘 비벼서 초대리 밥도 만들어줬고요. 군함 초밥용으로 김도 재단해 봤습니다. 어떻게 하면 한 장으로 가장 많이 만들 수 있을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잘 모르겠어서 그냥 잘라줬습니다. 오이랑 와사비 잘 볶아진 안키모 준비하면 군함 초밥 만들 준비 끝. 개인적으로 안키모가 느끼한 맛이어서 오이랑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니쉬로 오이를 준비해봤습니다. 밥 잘 쥐어서 초밥처럼 둥글게 말아줬고요. 밥에 와사비 올리고 김으로 말아줬습니다. 말고 나니까 철권의 폴처럼 김이 너무 길게 서 있어서 좀 잘라줬고요. 어찌저찌 말아서 안키모 올려주고 오이도 올려줬습니다. 만들면서 이렇게 생긴 게 맞나 싶었는데 처음이라서 그런 거겠지 생각하고 계속 만들어 봤는데 끝까지 안 예뻤고요. 오이가 문제인지 손이 문제인지 여튼 그래도 맛은 좋았습니다. 내친 김에 쇼츠로 봤던 안키모 덮밥도 만들어줬고요. 서둘러서 만들다 보니 모양이 이렇게 됐습니다. 사실 안 서둘렀는데도 이렇게 됐습니다. 다음에는 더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한 줄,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.